프라미스TV 새벽 기도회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7장 16절 말씀으로 신천지 계시록 암기 시험, 신천지 또 가스라이팅 이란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17장 16절을 보시면 내가 본바 이 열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지금 여기 내가 본바 이 열뿔과 짐승은, 열뿔은 열왕이라 그랬습니다. 짐승은 로마의 황제들, 신격화되어 있는 그러한 정치적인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로마 지배 아래 있는 열뿔의 왕들이 있는데 이 열뿔이 로마 황제를 지지하죠. 그래서 로마 황제와 똑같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합니다. 열뿔과 짐승과 관계된 성경 구절이 계시록 17장 13절에 나오죠. 그들이 한 뜻을 가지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를 짐승에게 주더라. 그리고 또 이 열뿔 열왕들은 예수님을 대적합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그 당시 로마는 굉장히 넓은 나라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마다 로마가 파송한 왕들이 있었는데 이 왕들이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을 대적하게 되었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안에서 내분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17장 16절에 보면 사도 요한이 본 이 열뿔과 이 짐승은 이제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짐승과 큰 음녀는 한때는 같이 활동을 했거든요. 계시록 17장 3절에 보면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짐승의 세력들과 이 큰 음녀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박해했던 역사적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짐승이 큰 음녀를 미워하고 불에 태우고 그 살을 먹는다. 그러면 이게 다 같은 로마 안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왜 서로 잡아 죽이는가? 로마 역사를 보면 결국 로마가 망하기 시작하는데 AD 476년에 서로마 제국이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또 한 1000년이 지나면 동쪽 로마가 이제 무너집니다. 그리고 나라가 다 흩어지죠. 이것은 당시 박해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가 지금은 강해 보이지만 곧 스스로 무너질 것이다. 그 세력의 배후에 있는 악의 세력들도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 그래서 로마가 왜 멸망했는가? 역사학자들은 외부의 침입보다도 로마 안에서 일어나는 타락 또 내분, 그걸로 로마는 힘을 잃었다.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계시록이 지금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 신천지는 이 계시록 말씀을 장막 성전에 들어온 청지기 교육은 여기에다가 억지로 끼워 맞춰서 설명하는데 이게 지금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이게 맞으면 저게 안 맞고 저게 맞으면 이게 안 맞고 계속 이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시몬 지파장이 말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열 뿔은 열 장로가 되겠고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인 장막성전 출신의 뱀씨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녀를 미워합니다. 처음에는 좋아했는데 계시록 16장에 심판받은 후부터는 미워하죠. 그리고 살을 먹고 불로 사른다는 이 말씀은 음녀의 교리를 영의 양식으로 삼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언제까지는요? 심판받기 전까지는. 하지만 심판받은 후에는 돌아서서 잘못되었다며 음녀의 교리는 마귀의 양식, 음행의 포도주라는 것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지금 말씀을 억지로 끼워 맞추다 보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내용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열뿔은 열 장로가 되겠고 짐승은 여덟 번째 왕인 장막 성전 출신의 뱀씨가 되겠습니다. 오평호 목사와 열 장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음녀를 미워합니다. 처음에는 좋아했는데 계시록 16장에 심판받은 후부터는 미워하죠. 그리고 살을 먹고 불로 사른다는 이 말씀은 음녀의 교리를 영의 양식으로 삼아 배부르게 먹었습니다. 지금 말이 안 되는 내용을 억지로 지금 끼워 맞추려고 하니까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뭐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이해가 안 되는 건 너무 집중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시몬 지파장이 뭐라고 하느냐면 16장에 심판받은 후부터 미워했다. 큰 음녀와 일곱 머리, 탁성환 씨와 청지교육원의 일곱 머리가 한 팀이 나누어져 있고 오평호 목사는 열 장로와 한 팀이 되어 있고, 이게 갈라져 가지고는 나중에는 서로 원수가 되었다. 서로 잡아 죽이는 뭐 이런 논리를 지금 펴고 있어요. 시몬 지파장이 하는 말이, 그래서 돌아서서는 마귀의 교리, 음녀 교리가 잘못됐다는 그 말이 말씀에 불이 되어 음녀를 심판하게 되는 것입니다. 곧 이 말은 음녀를 이용하고 배신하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오평호 목사에 속한 그 열 장로가 탁성환 씨와 일곱 머리 그 사자들을 심판했다. 무슨 근거로 이렇게 억지 주장합니까? 아무런 근거도 없고 증거도 없고 총회장이 이렇게 주장하는 것에 누구 한 사람 뒷받침해 주는 사람도 없고 동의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신천지 총회장이 쓴 책 요한계시록 실상 그 내용에 보면 더 기가 막힌 내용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음녀를 심판하려는 마음을 열뿔과 짐승에게 불어넣어 주심으로 한때 땅의 임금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불릴 만큼 큰 세력을 자랑하던 음녀를 심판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오평호 목사를 통해서 탁성환 무리를 심판했다. 전혀 근거 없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그 탁성환 씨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넘겨주었다. 오평호 목사는 법정에 나와서 전혀 그런 일이 없다. 그리고 2025년 9월 19일 제2심에서는 그 일곱 머리 그 실상도 다 가짜라는 것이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본래의 뜻을 저버리고 이런 것으로 사람들에게 자꾸 가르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심리학적으로 보면 또 가스라이팅을 하는 겁니다. 이번 주간에 신천지에서 계시록 암기 확인 시험을 하는 걸 보았습니다. 입 맞는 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이제는 계시록을 암기하도록끔 만듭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있는 분들은 너무 힘든 거예요. 자연히 불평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지도부에서는 불평하지 마라. 우리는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신천지 총회장은 계시록 1장을 암송할 수 있습니까? 총회장 암송 못해요. 본인도 암송 못하면서 왜 이걸 강요합니까? 그리고 그것도 내용을 왜곡해가지고 가스라이팅 할 목적으로 신천지의 이 가스라이팅은 귀신의 가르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스라이팅은 한 사람의 현실 감각이나 사고를 의도적으로 왜곡하고 혼란을 주어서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심리적 통제를 하는 행동입니다. 신천지가 사용하는 방식은 이런 것입니다. 계시록의 진리를 왜곡하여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리는 겁니다. 자신들의 교리만 진리라고 주장하고 다른 사람들의 해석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감정을 자극해서 신천지 교리 외에 다른 의견을 무시하고 신천지 교리에 대한 확신을 강요하게 만듭니다. 계시록 암송은 마음이 있는 사람들, 뜻이 있는 사람들, 계시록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는 분들 중에서 내가 좀 암송해야 되겠다. 저도 계시록 1장을 암송했거든요. 했는데 그걸 유지하는 데가 어렵더라고요. 하루만 안 하니까 기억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나 늘 우리는 책이 있으니까 보면 될 거 아닙니까? 왜 이렇게 암송을 강조합니까? 강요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는 신천지 교리로 사람들을 묶어 놓으려고 하는 거죠. 계시록 1장 11절부터 암송하게 하는데, 암송하게 하는 것보다 이 내용을 제대로 가르쳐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잘못된 가르침으로 이게 인이 박혀버리면 이제 다른 사람이 와서 제대로 말해줘도 들리지가 않는 거예요. 자, 보십시오. 계시록 1장 11절에 이르되 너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스머나, 버가모, 두아디아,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2000년 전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그 환상 계시를 보고 계시록을 기록합니다. 1장부터 22장까지. 너가 보는 것을 기록해라. 그리고 편지 보내라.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게 편지 보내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 일곱 교회가 그 지역에 있었고 신천지도 이걸 부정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실제로 있었던 거. 그러면 요한이 그 당시 그 일곱 교회 보낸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일곱 사자에게 신천지 총회장이 보낸 편지 내용이 뭡니까? 아무도 몰라요. 그저 회개하라는 것만, 그것만 알고 있죠. 그런데 이 일곱 교회가 전부 회개할 거리만 있습니까? 그렇지 않는 교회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려도 이미 신천지에서 배운 게 너무 머리에 인이 박혀 있으니까 받아들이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일곱 교회가 예수님께로부터 책망만 받은 게 아니라 칭찬받은 교회도 있다.
왜 신천지 총회장은 사자바 일곱 교회를 다 회개하라고 하느냐, 책망하느냐. 그리고 편지 보낸 내용도 아무도 모르고, 사도 요한은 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 두루마리에 기록해가지고 계시록 전체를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신천지 총회장은 회개하라는 내용만 보내는 걸로 이렇게 다들 머리에 박혀 있는 거죠. 이걸 가지고 계속 암송하면 뭐합니까? 잘못된 내용을 가지고 백날 첫날 암송하면 결국 신천지의 가스라이팅만 당하는 거죠. 사도 요한이 등 뒤에서 들려오는 음성을 들었는데 그 말한 음성을 보려고 몸을 돌이켰는데 예수님이 일곱 금촛대 사이에 서 계시는 걸 봅니다. 그 일곱 금촛대는 나중에 교회라고 말씀을 했죠. 예수님이 이건 교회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교회 가운데 계시는 겁니다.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교회입니다. 교회 가운데 예수님이 서 계신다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지금 신천지는 이 계시록 1장에 나타난 이 예수님이 재림한 사건으로 말하더라고요. 이게 어찌 예수님의 재림이냐. 예수님이 재림할 때 천사들과 함께 나팔 소리와 함께 모든 사람들이 보는 데서 온다고 했는데 이 계시록을 1장을 예수님의 재림 사건으로, 지금 요한을 찾아온 것이 신천지 총회장을 찾아온 걸로 이렇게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겁니다. 이건 예수님의 재림 사건이 아닙니다. 14절에 그의 머리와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눈 같으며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러니까 이걸 신령체라 그러는 거죠. 이게 어찌 예수님의 부활체냐. 예수님은 부활한 몸으로 오는 게 아니다. 신령체로 온다. 그래서 신천지 총회장 몸에 영으로 재림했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에게 지금 예수님이 이런 모습으로 나타난 것은 예수님께서는 그 머리털이 희기가 흰 양털 같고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눈은 불꽃 같고 모든 걸 다 보고 계신다. 그걸 상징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 얼마나 그 영광과 능력이 예수님에게 함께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15절에 보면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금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볼 때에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사도 요한이 영광 가운데 나타난 예수님을 보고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에 쓰러지는 거죠. 엎드려졌습니다. 그 앞에. 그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마라. 나는 처음이고 마지막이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신천지 총회장에게 안수했다. 여기에 신천지 총회장이 왜 들어옵니까? 왜 여기에다가 신천지 총회장을 끼워 맞춥니까? 지금 예수님과 사도 요한의 사건인데 왜 여기에 쓸데없는 사람이 들어옵니까? 그리고 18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예수님이 사망의 열쇠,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사망은 죽음이거든요. 죽음의 열쇠, 그리고 죽음 이후의 열쇠, 이걸 내가 가지고 있다.
죽음을 내가 다스린다. 지금 기독교인들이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아 순교를 당하고 있잖아요. 비참하게 죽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내가 이 죽음을 다스리고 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 지옥의 열쇠 내가 열고 닫는다. 내 자녀들이 살고 죽고 지옥 가는 이 문제를 내가 주관하고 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 이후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므로 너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지금 너가 보고 있는 것, 또 지금 있는 일, 또 앞으로 이 로마가 어떻게 될 건가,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될 건가를 기록하라. 사도 요한은 이게 너무 궁금했죠. 지금 너무나도 핍박을 받고 있는데 앞으로 이거 어떻게 될 건가, 계속 이 핍박이 끊이지 않고 로마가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박해하는 건가, 이런 마음을 누구나 다 가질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알려주겠다. 이 내용이 계시록 1장부터 22장까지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걸 기록해가지고는 그 당시 신앙생활하고 있는 소아시아 7교회 편지를 보내는데 이걸 신천지 총회장이 가로채면 안 되죠. 계시록 2장 3장에 7교회 편지 보낼 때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내용, 반복해서 나오는 그 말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거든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자는 이기는 자는 계속 이 말씀만 결론을 내리잖아요. 이기는 자가 되라. 지금 로마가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한다. 로마 황제를 예수님 섬기듯이 섬기라고 로마 황제를 신격화하고 신전에 와서 우상숭배하라는데 그러면 예수님을 포기해야 된다. 제발 이기는 자가 되라. 이것이 요한계시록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 적그리스도는 로마를 통해서도 역사하고 지금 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해가지고는 이 적그리스도가 시험을 하고 있죠. 그리고 또 이 귀신들은 직접 사람들의 생각을 공격합니다. 우리의 생각 속에 귀신은 부정적인 생각, 염려하는 생각, 생각으로도 들어오고 눈으로 보는 데서도 들어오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이 하루에도 마귀는 우리가 보는 것을 통해서, 듣는 것을 통해서, 생각하는 걸 통해서 끊임없이 마귀는 우리에게 잡념을 넣어주죠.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의지하지 못하도록. 자, 그런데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마지막이 어떻게 끝나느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제가 신천지 강사인데 이거 물어봤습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이거 예수님 재림 아니냐? 재림 맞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재림하지 않았지 않느냐? 보라고 예수님이 오셨느냐고, 오셔가지고 각 사람들에게 상을 나눠주었느냐고. 재림은 했지만 아직 이것까지는 안 됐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예수님이 재림에 오시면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준다고 했는데 40년이 지났는데 아직 못하고 있단 말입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계시록 1장을 가지고 신천지 사람들에게 암송을 시켜가지고는 총회장 몸에 예수님이 재림한 걸로 계속 세뇌시키고 있는데, 신천지 총회장 또 도대체 이 사람은 무슨 배짱으로 끝까지 이렇게 고집을 피우느냐는 거죠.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고 떠날 거면서 총회장이 사망하고 나면 수많은 신천지 사람들이 혼란이 올 거라고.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은 이 계시록 말씀을 장막성전에다가 청지교육원에다가 억지로 끼워 맞춰가지고는 자기 것으로 가로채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을 계시록으로 해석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의 생각을 품게 되는데 신천지에 들어가면 이걸 못하게 합니다. 이 귀신의 가르침을 막아주십시오. 예수.